스코어는 사 대 삼. 한 점 차. 옆쪽으로 살짝 빗나가면서.
한재석 선수의 몸에 맞고 나갔어요.
예, 코너킥이죠.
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겠 지금 딱 이제 일 분 남았거든요.
이제 일 분 남았네요.
네, 코너킥 중요해요.
깔아차주죠! 골! 들어가요! 동점골이 들어갑니다.
어, 네, 대단합니다.
아, 김동현 선수가 천금 같은 동점골을 만들면서 스코어는 사 대 사. 일 분 남겨놓고 경기가 원점으로 돌아갑니다.
지금도 김태동 선수의 그 코너킥이었거든요.
예.
아, 김태동 선수가 킥이 좋네요.
동점이 됐습니다.
아, 어벤져스 아쉬운데요.
아, 어벤져스 아쉬워요.
이제 일 분 남았어요. 일 분 동안에 먼저 득점을 하는 팀이 이길 것으로 보이고요.
네. 그렇죠.
만약에 득점, 득점이 터지지 않는다라면 무승부로 끝납니다.
네. 자, 무승부도 어, 이번 대회는 승점이 주어집니다.
승점 이 점이죠.
이 점이 주어져요.
네.
자, 지금 분위기라면 한 골이 나서 승부가 날 거. 오! 자, 턴 엄청나게 좋았죠. 빠졌어요.
자, 한재석!
한재석! 등 맞고요. 이건 슈팅 위쪽으로 뜹니다.
아, 이건! 아, 이건 뭔가요?
아, 예.
<laughs>